퇴실하셔야 돼요. 금방 도로 잠겨서 오도 가도 못합니다.
막 빠져.
그렇게 우린 달밤에 철수를 하게 되는데.
별미. 안녕하십니까. 정말 오랜만에 캠핑 한번 나왔습니다. 원래 계획에는 없었는데 이번 주에 막 폭풍우가 몰아친다고 그래서 그러면 이번 주에 많이들 취소하겠구나 싶어서 그거 줍줍해서 캠핑하러 나왔습니다. 뭐 폭풍우가 친다는데 버티면 버티는 거고 무너지고 그러면 또 좋은 추억이 생기겠죠? 이렇게 보면은 도착해서 텐트 치고 맥주 한 캔 먹었는데 알딸딸하네요.
애들아, 이제 고기 굽자.
고기 두 개 올라갑니다.
아,
가리비살
햄버거 같아.
닭 하나씩 일단. 소리가 두 개.
비가 옵니다.
됐어?
응.
<laughs> 음.
영화 같다, 이거 시네마틱 진짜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이런 늦게 해가지고
그 됐다, 됐다. 안 찍어, 아무것도?
어허허허.
아, 온다.
비 온다.
왔다.
난 비를 맞고 싶었다고.
어.
본격적으로 비가 오고 있습니다. 오, 오 시원해. 와, 와.
아, 나
캠핑하는 게 맞는 걸까?
지금 저희는 수위 상승으로 인해서 퇴실 요청을 <laughs> 받았습니다.
싫어하셔야 돼요.
길이 물이 잠겨서 오도 가도 못한다고 해서 퇴실해야 됩니다. 와, 이거 큰일 났다. 비 이렇게 오는데 어떻게 퇴실해?
어떻게 오빠? <laughs> 우비 있어, 우비?
미치겠다. 뭐 이런 일이 다 있냐.
와, 완전 비 맞은 생쥐꼴입니다. 아, 이제 대충 정리했고 이거 텐트랑 타프 걷으면 이제 집에 갈 수 있습니다. 발 막 빠져.
야이씨. 늪이야, 늪.
아, 이제 집에 간다.
뭘 귀신이야. <laughs> 무서워.